예, 안녕하세요. 이병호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종이 홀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예, 지금 71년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일어나서 백주를 좀 정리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백주들이 있는 거고요. 예, 이거 세척해서 넣으면 좋긴 한데요. 예, 니켈화는 세척을 잘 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었고요. 근데 제가 이제 여기 홀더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훼손되는 주화들이 있거든요. 이런 훼손되는 주화들이 가끔 나옵니다. 그래서 훼손되는 주화, 여기 71년도에도 하나 있었거든요. 예, 이렇게 사면을 찍는 이렇게 이제 훼손되는 주화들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동전을 훼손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72년도 홀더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72년도요. 예, 72년도는 제가 잘 모으는데요. 72년도가 제가 갖고 있는 게 71년도보다 작아요. 예, 어찌된 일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하여튼 72년도가 71, 72가 잘 안 나오죠. 예, 제가 중점적으로 모으고 있는 연도가 백주에서 70, 71, 72 연도입니다. 예, 77년도, 예, 물론 이제 77년도도 중점적으로 모으긴 하죠. 예, 98년도 이런 것도 모으긴 합니다. 1972년도. 저는 사람들이 현행만 하면 이제 지겹지 않냐고 하는데요. 저는 현행 주화가 제일 보기가 좋고 제일 수집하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현행 주화 유튜버 중에서 그냥 동전 수집 중에서 현행 주화가 메인 테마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예, 71, 72, 72만 홀더 처리하면 다시 또 그 코인 앨범에 넣어서 정리하고 나머지도 마저 하겠습니다. 1972년도입니다. 예, 다 했네요. 1972년도. 오늘은 1972년도가 꽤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71년도하고 72년도, 85년도하고 되었습니다. 예. 73년도, 예, 75년도, 예, 78년도, 예, 79년도. 예, 저번에 이제 70, 예, 요렇게 71년도 했던 거고요. 앨범에 예, 넣도록. 저번에 이제 이어서 넣는 거죠. 예, 예, 속 이어서 넣는 겁니다. 수집은 반복이죠. 예, 반복. 예, 1971년도, 예, 넣고요. 그 다음에 1972년도, 예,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972년도가 정말 없어요. 예, 많이 없어요.
예, 1972년도, 예, 73년도가 돌아왔네요. <laughs> 72년도. 예, 아까 홀더 작업하면서 못 봤나봐요. 72년도, 예, 72년도. 아, 72년도도 얼추 이제, 예, 하나가 되네요. 예, 3개가 부족한 하나. 17개네요. 그러면 이렇게 3개가 부족해요. 예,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예, 73년도, 예, 하나. 그리고, 예, 73년도. 아무리 흔한 거라도, 예, 좀 몇 개는 보관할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73년도. 예. 나중에 찾을 때, 예, 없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는 꼭 정리할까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흔한 거라도, 예, 정리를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74. 74가 요번에는 백주에서 안 나왔어요. 그래서 75로, 예, 예, 74는 안 하고, 예, 75로 이렇게, 예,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77년도도, 예, 77년도도 뭐 이제 정리는 할 건데요. 여기 앨범에다 정리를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앨범에다가, 예, 정리를 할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하진 않을게요. 예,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85년, 예, 85년은, 예, 정리를 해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고 또, 예, 홀더가 또, 예, 다 썼네요. 예, 85만 하면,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85, 예, 이렇게 해서 맨 마지막에 하나 끼면 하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예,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85도 마무리였습니다. 오늘은 85년도까지 마무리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였습니다.